올라가다가 너무 배고파서 에너지바 하나 먹고 가려고요. 아휴, 진짜 주머니에 꼭 먹을 거 꼭 넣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 안 돼요. 전 약을 먹어야겠어요. <laughs> 그냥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고마워요, 언니.
이거 안 보이게.
이거 하나 먹을래요? 한 입 먹을래?
아니다, 이거. <laughs>
지친 마음을 달래주던 노을빛 외로울 틈도 없이 물들어가네.
몸에 당이 터지는 거야. 와.
뚜뚜뚜루뚜뚜 행복한 고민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조금은 내 맘 달래질까? 뚜뚜뚜루뚜뚜 두근두근대 마냥 잠도 오지 않아. 소란한
방송하고 나서 달라진 게 있습니까?
달라진 점이요? 정말 렛츠고 라이딩 하면서 진짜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연령대가 정말 다양해졌어요.
맞아, 맞아.
아, 감사하죠. <laughs> 네.
진짜 감사한 일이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진짜 사진 찍자고 해주시면은 세상 부끄러운데.
아, 정말 신기해요, 근데.
<laughs> 되게 많은 분들을 만나서 더 뿌듯했던 것 같아.
그쵸, 정말 렛츠고 라이딩 아니었으면 평생 몰랐을 사람들이랑 같이 자전거를 탄다는 게 정말 영광스러웠었어요. 네.
특히 우리가 맨 처음에 찍었던 삼척에서 김팔룡 선생님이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랑 자전거를 타는 게 처음이라고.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근데 보고 싶어요. <laughs>
야, 근데 일단 뭐가 보이니까 기분이 좋다. 와.
긴 여정의 끝을 1100고지에서 맞이하는군요.
그렇지. 간다, 간다, 1100고지.
오, 간다, 간다.
오늘 좀 길었어.
와,
멋있게 가자, 멋있게 가자.
멋있게?
<laughs> 마지막이다.
와.
진짜 끝이야. 야, 진짜 끝이야, 진짜, 진짜 끝이야.
<laughs> 우와, 우와, 우와.
와, 저기야, 저기야.
저 비석 있는 거예요?
저기 오른쪽에 있을 거야.
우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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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laughs>
와.
야! <laughs> 해냈다!
아.
오! 와! 아. 렛츠고 라이딩 시즌2 마지막 제주도 라이딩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와, 저희가 진짜 1100고지를 올라왔네요.
저희가 마지막 촬영을 이렇게 제주도 천백고지에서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시즌2 촬영을 하면서 보통 대부분의 게스트분들께서 본인이 자주 타는 코스, 좋아하는 코스 이런 코스들을 해주셨는데 마지막 라이딩은 피디님께서 직접 이렇게 <laughs> 손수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사실 이렇게 운동을 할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어요.
대한민국에서 가장 긴 uphill을 오늘 오르면서 이야기 마음껏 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저 같은 경우는 진짜 많은 분들 만났던 얘기들. 그러니까 제 1화에서 거의 우리 아버지 나이대시죠?
그쵸. <laughs>
아버님 나이대 김팔남 선생님부터 해가지고 이제 아마 곧 군대 갈 거예요, 형준 씨는.
<laughs> 그 어린 친구들.
<laughs> 맞아요. 그 젊은 친구들부터 해서 제 나이 또래 동호인분들, 국가대표 선수님, 그리고 제일 잘 나가는 현재 코치님까지.
맞아.
정말 많은 분들 만났네요. 그래서 하나하나 팁 알려주시고 본인이 타는 코스 소개시켜주시고 정말 많은 걸 배우고 그리고 얻어가는 것 같아요.
또 저는요, 저희 첫 촬영이 강원도 삼척이었잖아요. 강원도 삼척, 그리고 전주도 촬영 가고 함양, 그리고 오늘 여기 제주도까지.
맞아요. 와. <laughs> 와.
정말 혼자였으면은 저는 서울에서만 탔었을 거예요.
아, 맞아요.
이렇게 몰랐던 예쁜 곳을 이렇게 렛츠고 라이딩을 통해서 좋은 시간 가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기분이 좋았던 거는 게스트분들이 저희의 힘듦을 함께 공감해 주신 거.
<laughs> 맞아, 맞아.
<laughs> 배고프다, 힘들다, 덥다 같이 해주시면서 어머 윤정 씨 아라 씨 힘들겠어요. 그렇게 해주시면서 되게 공감받으면서 힘 으쌰으쌰 받고.
그래서 그 한마디에 정말 힘이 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촬영하시면서 아무래도 저희가 좋은 라이딩 코스를 많이 다니니까 주변에 라이딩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러면은 지나가시면서 Let's go! 하면 우리가 그래서 해주고 제주도에서도 만났어요.
라이딩! <laughs>
그래서 그렇게 많은 분들 만나면서 진짜 많이 사랑받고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맞아, 맞아. 이제 마지막 구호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 마지막이라니까 아니에요.
<laughs>
저희는 힘차게 달려나갈 수 있습니다.
그쵸, 그쵸.
네, 가볼까요?
네. 하나, 둘, 셋.
Let's go 라이딩!
렛츠고 라이딩!
예, 안녕하세요. 김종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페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가장 대중적으로 볼 수 있는 평페달과 허벅지의 앞뒤 근력을 모두 활용할 수 있는 클립 페달이 있는데요. 클립 페달의 경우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페달의 모양이 아마 이러한 제품일 겁니다. 이 페달의 경우 cleat을 정방향으로 끼워야 되는 단점이 존재했었는데요. S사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양방향 체결 방식으로 cleat을 장착하고 뺄 수가 있어서 방향을 찾지 않아도 된다는 큰 장점과 함께 커버가 장착되어 있어 길을 걷거나 할 때 cleat을 보다 오래 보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S사의 페달의 경우 평페달 어댑터가 별도로 준비되어 있어서 이 어댑터를 활용해서 쉽게 장착을 하면 일반 평페달처럼 운동화를 신고도 자전거를 주행시킬 수 있기 때문에 보다 간편하고 편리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클립 페달을 사용하시다 보면 무릎에 통증을 느끼셔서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는 고객분들이 많으신데요. 기존에 흔히 사용하는 cleat의 경우 3도, 3도, 총 6도의 유격 범위가 존재해 상당히 무릎이 고정되는 느낌을 가지셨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S사의 cleat의 경우는 총 7.5, 7.5, 15도의 유격 범위가 존재해 보다 무릎이 바깥으로 나가거나 안쪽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피팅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는데요. 이와 같은 큰 유격 범위가 존재함은 무릎 부상 방지에 보다 큰 도움을 드리기 때문에 유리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끝났어요. 힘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고 라이딩 화이팅! <laughs>
멋진 곳에서 촬영을 하게 되었어요.
끝났다.
아빠, 저 여기 왔어요. <laughs> 아빠, 저 진짜 자전거 타고 왔어요.
<laughs> 아, 1100.
아,
올라왔습니다. 해냈습니다. 자전거 타고 어떻게 올라오냐 그러는데 1100고지. 진짜 이것만 타도 힘들거든요. 근데 나쁜 피디님들이 저희 오늘 사려니 숲길에 중산간도로 타고 성판악 올라갔다가 <laughs> 내려가서 다시 일로 올라왔어요. 진짜.
촬영 예쁘게 안 나왔다고 왔다 갔다를 몇 번이나 시킨지 몰라요.
맞아. 우리 여기 4번 지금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막 너무 힘들어.
아, 자전거. 자전거야 수고 많았다. 가자.
피디님 안녕.
수고했다.
피디님 안녕.
안녕.
잘 가요. 우리 다음에 만나요.
잘 가요.
안녕.
<laughs>